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육부 재정지원사업 전관왕, 교육부 평가사업 전국 최우수 등급에 빛나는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를 소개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 백서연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 백서연 교수입니다.
교수님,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보건의료행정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백서연입니다. 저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면허를 취득 후에 의무기록실에서 근무를 하다가 보건산업진흥원에서 근무 후에 어, 이곳 후학을 양성하기 위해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에 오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네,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는 전문 보건의료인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전문학사 삼 년 과정에 일 년의 전공심화 과정을 통해서 보건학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전공심화에서는 의료 빅데이터 분석을 심도 있게 배워서 더 다양한 의료 분야로 취업이 가능한 학과입니다.
교수님, 제가 알기로는 보건의료행정과는 높은 취업률, 학사학위 운영, 취득 면허 자격증 등 보건의료행정과만 가진 장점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과는 첫 번째로 교육과정을 통해서 네 개 이상의 면허 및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졸업 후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는 학과로 저희 과에 오신다면 취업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전공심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 년을 더 공부하셔서 보건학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장학금 혜택을 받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과는 절주 서포터즈 봉사를 하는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의료행정과에 오신다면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강점을 가진 보건의료행정과를 졸업하면 어떤 곳에 취업을 하고 또한 재학 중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면허를 취득해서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의 의무기록팀에서 근무를 할 수 있고요. 그 밖에 병원행정사나 건강보험사 자격증을 통해서 원무팀에서도 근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공심화 교육과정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 준 전문가, 빅데이터 분석기사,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서 더 다양한 의료 데이터 분야에 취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와, 이렇게 다양한 진로와 자격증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알았네요. 그럼 보건의료행정과만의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보건의료행정과는 진로 취업 특강을 통해서 다양한 의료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질병 코딩 및 보험 청구 심사 업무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현장 실습도 체계적으로 갖춰져 있어서 학생들이 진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 시 바로 현장에 투입이 가능한 인력이 될 수 있도록 교수님들께서 힘쓰고 계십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연성대 보건의료행정과를 이미 지원했거나 앞으로 지원하고자 하는 수험생들에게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은 있으실까요?
네, 여러분들 진로 및 앞으로의 미래가 걱정되시죠? 사 차 산업혁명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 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의료 분야가 가장 활발히 변화되고 있는 영역이고 인력 수요가 가장 많은 곳 중 하나입니다. 저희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에 들어오신다면 학교에서 진행되는 체계적인 정규 교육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의료 분야의 전문인으로서 발전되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개 이상의 자격증 취득뿐 아니라 졸업 후 취업도 잘 되는 과이기 때문에 취업을 어디로 해야 되나 너무 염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보건의료행정과에서 저 포함 다른 교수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미래를 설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연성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에서 만나요!
만나요!